안녕하십니까. 죽음 안으로 침례받았다는 것은 무엇인가 열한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열 번째로 제가 이제 마쳤는데 조금 미흡한 점이 있고 더 하고 싶은 얘기가 조금 더 있어서 한 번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 여러 번 읽었지만은 로마서 육 장 삼 절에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받은 바 우리 중에 그렇게 여러 사람들이 그분의 죽음 안으로 침례받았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받는다는 것은 죽음 안으로 침례받았다는 것을 말하는데, 이것은 곧 내가 죽는다. 내가 세상에서 죽는다. 나는 나의 옛사람은 자 죽는다. 그걸 말한다는 거죠. 내가 죽어야 되는 것이지 구원이란 것은 개조가 아닙니다. 수리, 개조, 뭐 이렇게 뭔가 조금 그 나아지게 하는 뭐 인격 수양 그런 게 아닙니다. 구원은 아무리 착하고 양심 바르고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도 완전히 옛사람은 죽고 예수 안에서 새롭게 다시 태어나야 되는 것이지, 너무너무 착한데 너무너무 착한 성품을 갖고 있는데 거기다가 예수님 말씀이 조금 들어가지고 뭐랄까요, 어, 조금 더 훌륭한, 어, 사람이 되고 조금이라도 부족한 부분을 좀 보완시키고, 그것이 구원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런 거는 다시 태어나는 게 아니에요. 다시 태어나는 말은 말 그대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는 완전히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죽어야 된다는 것은 이제 제가 지난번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음 안으로의 침례에 의해서 그분과 함께 매장되어 있으니, 그래서 죽음 안으로의 침례, 이것이 바로 우리 이제 성경에서 주님께서 뭐라 했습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을 부인한다 이 말은 뭐냐면 내 생각은 없어진다는 거죠. 내 견해, 내 관점, 내 욕심, 나의 어떤 그 어떤 것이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결정, 판단, 좋고 나쁘다, 어? 싫다 좋다, 선하다 악하다, 이 모든 관점도 내가 기준이 아니고 내 경험, 내 어떤 뭐 세상적인 인간적인 철학이 기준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에요. 옛날에는 저것이 너무 좋았는데 말씀을 알고 보니까 그것이 싫은 거예요. 옛날에는 저것이 싫었는데 말씀을 알다 보니까 그것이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응? 옛날에는 팝송을 그리 좋았는데 말씀을 알고 나니까 팝송이 싫어지는 거예요. 술이, 조, 술이 좋았는데 술이 싫은 거예요. 그것이 바로 다시 태어난 사람의 자세다 이 말입니다.
단지 건강을 위해서, 가정을 화평을 위해서 그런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거, 하나님께서 금지하시는 거, 나도 금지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나도 좋아하는 거예요. 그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 안으로의 침례, 이것은 뭐냐면 우리의 삶 속에서 사도 바울이 날마다 나는 죽는다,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날마다 죽는다. 나를 부인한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겠다. 이거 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아버지의 영광에서 죽은 자들부터 일으켜지신 것과 다름없이 바로 그렇게 우리 또한 생명의 새로움 안에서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생명의 새로움 안에서 걸어간 게 아니라 사망의 새로움 안에서, 사망 안에서 걸어갔단 말입니다. 돈 안에서, 술 안에서, 인기 안에서, 명예 안에서 걸어가는 거예요. 나 자아의 만족 속에서 걸어가는 겁니다. 옛날에는. 내가 좋으면 좋은 거야. 내가 싫으면 싫은 거야. 주인은 내야, 내. 내가 주인이야. 이거의 범신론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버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공통분모다 이 말입니다. 지금 교회를 다닌다, 예수를 믿는다, 성경을 본다 하는 사람들조차도 아직도 죽음 안으로의 침례에 의해서 그분과 함께 매장되어 있지 않아. 그러니까 생명의 새로움 안에서 걸어갈 수가 없어요. 왜? 내가 죽음 안으로의 침례가 늘 내 삶 속에서 적용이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다 보니까 생명의 새로움 안에서 걸어간 게 아니라 물질, 명예, 인기, 뭡니까? 나 자신의 어떤 자아 만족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괴롭고 힘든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그게 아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만일 우리가 그분의 죽음의 모습 안에서 함께 심겨져 왔으면, 제가 강조했죠. Have been planted. 요 수동이잖아요. 수동. 과거부터 죽음까지 쭉 심어왔으면이 아닙니다. 심겨져 왔으면입니다. 심어왔, 내가 심는 게 아닙니다. 심겨지는 겁니다. 심김을 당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 또한 그분의 부활의 모습 안에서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게 죽음의, 죽음 안으로의 침례란 것이 바로 뭐냐? 그분의 죽음의 모습 안에서 함께 심겨져 오는 걸 보고 말하는 거예요. 심겨져 오는 거. 그러니까 성경은 항상 그 답이 그 앞에가 있어요. 물론 또 멀리 있는지도, 멀리 있는 경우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보통 그 앞뒤로 보면 답이 딱딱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번역을 정확하게 하다 보면. 근데 이걸 갖다가 뭐냐 하면 죽으신 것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이렇게 하니까 애매모호한 거예요. 이렇게만 되는 거예요. 또 여기 보세요. 키움정은 죽은 것 같은 모양으로 함께 심겼으면 그래요. 심겼으면. 누가 심겼다는 거예요? 내가 심, 내가 심었다는 거 아닙니까? 심겼으면 아니라 심겨져 왔으면 그만. 심기다 하고 심겨지다 하고 완전히 다른 말이죠. 이거 수동이단 말이에요. 수동.
내가 심는 게 아니다 말입니다. 심겨져 왔으면, 심겼으면 아니야. 심겨졌으면도 아니에요. 심겨져 왔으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쭉 계속, 계속적이단 말이에요. 연속적이단 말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구원도 연속적이지 어떤 때는 구원받았고 어떤 때는 타락, 구원을 잃었고 또 어떤 때는 구원받았고 어떤 때는 또 구원을 잃고 구원을 수십 번 받고 수십 번 잃고 그런 게 아니에요. 쭉, 쭉 심겨져 오는 거예요. 쭉. 당연히, 당연히 그래야 되죠. 그래서 이것을 알고 있으니 우리 옛사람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이는 죄의 몸이 멸망당하게 하는 것이요 이제부터는 우리가 죄를 섬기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다. 죄의 몸이 멸망당하나 했어요. 죄의 몸이. 우리가 죄를 섬기지 못하도록. 누가 죄를 섬깁니까? 우리 육체가 죄를 섬기잖아요. 육체, 육체. 이 몸뚱아리가. 그래서 사탄은 아, 저 창세기 보면 예수께서 흙을 먹고 살 것이다. 다시 말하면 흙가루를 먹, 먹을 것이다 그랬잖아요. 흙가루. 그 흙가루가 우리 인간의 육체를 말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사탄은 우리 육체를 자기 양식 삼아서 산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우리 육체가 죄를 짓게 해갖고 우리를 갖다 넘어뜨리고 괴롭히고 낙심케 하고 좌절케 하고 우리의 삶이 지저분하게 한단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육신의 죄를 지었다고 해서 구원을 잃어버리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구원관이 지금 잘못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렇다고 죄 지어도 괜찮냐? 그게 아니고 죄 지어도 괜찮다고 하는 사람은 처음부터 그, 그 사람 구원 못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죄 지을 때 내가 괴로워. 내 육체가. 왜? 나는 지금 사탄의 밥이 되고 있는 거예요. 내 몸이. 술 먹고 노름하고 타락한 삶이 사탄에게 밥을 주는 거예요. 밥을. 그러니까 내 자신의 몸이 멸망당하게 해야 되는데 멸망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물론 이제 나중에 결국 육체는 다 무덤 속에 가죠. 이제 그걸 그런 차원이 아니고 이거는 우리 몸이 멸망당한다 이 말이 뭐예요? 내 육체가 더 이상 죄 짓는 데에 죄 짓는 데 도구로 사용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죄를 섬기지 못하도록 하면 죄를 섬기지 못하도록 육체가 멸망을 당해야지 죄를 섬기지 못하죠. 그건 무슨 말입니까? 술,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노름도 끊고 여러 가지 음란한 짓을 끊는 그 삶이 바로 몸이 멸망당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왜? 우리가 멸망을 당해야지 마귀가 우리 육체를 자기의 양식으로 삼지 못하게 한단 말입니다. 우리가 육체가 양식, 마귀의 양식이 될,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육체가 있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상급을 쌓는단 말입니다. 또 상급을 쌓는다는 것은 영광을 돌린다는 뜻이고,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는다는 뜻이고, 이게 다 영, 같은 말이잖아요. 영광을 돌린다, 죄를 안 짓는다, 죄를 섬기지 않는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죽어있는 자는 죄로부터 자유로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죄로부터 자유로워져 있다 이 말입니다. 죽어있는 자는 우리 옛사람이 죽어져 있기 때문에, 죽어있기 때문에 자, 당연히 자유로워져 있죠. 이게 어떤 사람들은 이건 죄를 절대 안 짓는다 그런 뜻으로 이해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 죄를 지어요. 근데 우리 죄가 육체가 죄를 짓는다 이 말이에요. 육체 덩어리가. 응? 그게 육체가 죄를 짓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광은커녕 매맞는 짓거리밖에 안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해서 엄마가 부모가 호적에서 파버리고 버려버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잘못했을 때 징계를 내립니다. 왜? 그 자녀의 삶이 그렇게 살면 안 되기 때문에. 잘못, 자녀가 잘못했다고 해서 잘못, 자녀에서 그냥 탈락돼 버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구원파에서는 너무 이제 잘못되게 적용해갖고, 아, 죄지어도 구원 안 이러니까 괜찮다. 과거, 현재, 미래 죄를 다 용서받았다. 그래가지고 그들의 삶이 어떻게 개차반으로 살지 않아요. 그게 잘못된다 이 말이에요. 그거는 벌써 그런 생각 가진 사람은 벌써 처음부터 구원 못 받은 사람이에요. 구원이 뭔지도 몰라요. 하나님의 은혜가 입었으면 죄를 지으면 괴로워야지. 그것이 제 아무렇지도 않다. 구원을 안 잃어보니까 사람들이 자꾸 구원만 생각한다. 구원, 구원. 여러분, 어린애가 세상에 태어나는 것이 일종의 말하면 육체로 말하면 구원이에요. 구원. 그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 받으시면 땡입니까? 왜 개를 갖다가 양육시킵니까? 왜 말을 시키고 글을 시키고 어? 글을 가르치고 운동을 가르치고 학교를 보내고 왜 그럽니까? 아, 성숙한 사람으로서 자라야 되지. 태어났다 땡. 그냥 밥만 먹이고 겨우 목숨만 살게끔 해줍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구원받았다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이 말. 구원은 출발이에요, 출발. 기초. 세상에 태어나는 정도밖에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잘못 적용하면 큰일 나. 죄로부터 자유롭다 그러니까 아, 죄 안 짓는다 이거예요. 구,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절대로 죄 안 짓는다 이거예요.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에 보면 저, 저 구원받은 사람은 저, 저 하나님께서 태어난 자는 죄 짓는다 그러니까 그걸 잘못 적용한다는 말입니다. 그것도 큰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태어난 자는 죄 짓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 우리가 그 지옥에 갈 수 있는, 다시 말하면 우리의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죄를 안 짓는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할 수가 없다는 이 말입니다. 어? 아, 나도 죄 있는데, 아, 우리가 보고 듣는 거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죄 짓는 것이 얼마나 많은데, 그, 그걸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걸 잘못 오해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실제 우리의, 우리의 호적은 하늘에 지금 등록되어 있는 거예요. 등록. 호적이 등록되어 있다니까요. 아, 호적을 한번 등록되어 있으면 끝나는 것이지, 아, 잘못했습니다 하고 또 지우고, 또 나중에, 아, 다시 해야겠습니다. 다시 올리고, 아, 호적을 그냥 뭐 수십 번, 수백 번 지웠다, 올렸다, 지웠다, 올렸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호적 지울 때는 딱 한, 한, 한 번밖에 없어요. 사망했을 때 지우는 거예요. 호적 지울 때는. 그 외에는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지웠어도 안 되고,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는. 만약에 함부로 호적 지우면 그는 큰 죄입니다. 그는. 절대 인간 세계에서도 그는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요한, 요한복음, 여기 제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칠 절. 그러자 빌립이 말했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모든 마음을 가지고 믿는다면 당신은 가능합니다. 그러자 그가 대답하여 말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것을 믿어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다 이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입니다. 당신은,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왔습니다. 보이지 않는 아버지가 보이는 아버지로 왔습니다. 보이지 않는 그 창조주가, 창, 저 창조자가 보이는 창조자로 왔습니다. 그걸 믿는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저 하나님은 하늘에 앉아 계시고 그 하나님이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지금 이 땅에 왔습니까? 그럼 하나님이 두 분입니까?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이 말의 개념을 알아야 돼요. 저도 이거 안지 사실 솔직히 말해서 얼마 안 됩니다. 이게 이 말의 개념이 뭔 말인지 이제 이제 알겠어요. 그 저도 옛날에 궁금한 것이 요한, 요한복음 십칠 장 같은데, 야, 예수님이 하나님이라 하면서 왜 아버지 하면서도 기도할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계시록에도 보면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오해될 수 있는 구절이 많아요. 아버지가 아들한테 뭐 책을 줬다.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한테 책을 줬다 이거야. 꼭 그러면 하나님 따로 아들 따로 오냐 아니냐. 요한계시록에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말의 개념을 이해를 못하면 자꾸 우리식으로 이분법으로 생각해요. 우리식으로. 응? 시공간에 제한을 받는 우리식으로 생각을 하니까 그게 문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아니다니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따로 아들 따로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만약에 이분 그렇게 분리시킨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지.
하나님 따로 있는 거죠. 봐요. 하나님 따로, 예수 따로, 그리스도 따로, 아들 따로지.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죠. 그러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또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 이거 무슨, 무슨 이런 말이 있어요. 봐보세요. 이거 풀어서 말하자면 예수 하나님의 아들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아니, 이거 이상한 말 아니에요. 보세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예수라는 그 하나님의 아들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거 풀어서 말하자면 이, 이런 말이에요. 아, 이거 말이 이상하잖아요. 예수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 말은 뭐냐면 예수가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내가 무슨 뜻이라 그래서 여러 번 말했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 근데 그것을 딴 말로 또 하나님의 아들이란다니까. 이게 중적, 중복적인 표현이에요. 중복적인 표현. 예수 하나님의 아들 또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예수가 결국은 전능하신 아버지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다. 이걸 믿는다면 당장 침례받으라 이 말이에요. 그럼 마귀가 보세요. 결정적인 이 절절 딱 전체를 생략했거든요. 다른 역에서 이 구절을 삭제하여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숨기고 유아세례같이 비성경적임을 숨겼다. 유아세례는 잘못된 거예요. 유아세례는. 머리에 물 뿌리고 뭐 어린애에게 물 세례 주고 이런 건 다 잘못된 겁니다. 왜? 아니 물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물 속에 아니 죽음 안으로 침례란 것이 뭐냐, 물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따 조금 더 있으면 나오지만 머리에다 물을 맨발하고 뿌라고 되겠습니까? 그게? 그는, 그건 형식적으로 안 맞는 거죠. 삼십팔 절 보시죠. 그래서 그가 그 쌍두마차에게 잠잠히 서도록 명령하였다. 그리고 그들이 곧 필립과 내시가 둘 다 그 물속으로 내려갔다고 했잖아요. 물속으로. 이것이 사망이단 말이다. 이것이 물속으로 내려갔어요. 그러자 그, 그가 그를 침례하였다. 자, 그 다음에 그들이 그리고 그들이 물 밖으로 올라와 졌을 때에 주님의 영님께서 필립을 사로잡아 가버리셨으니 그 내시가 더 이상 그를 못 보았는데 그런데도 그는 기뻐하면서 자기 길을, 자기 길을 계속 갔다. 근데 이 부분을 내가 지금 강조하고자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지난번에 그 물침례와 구원이, 아, 물침례와 구원이 어떤 관계인가 그 강의에서 말씀드렸는데 보세요. 여기 수동이죠. They were come up out of the water. 보세요. 그들이 그 물 밖으로 올라와 졌을 때 올라와 졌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말인지 아십니까?
죽는다는 것은 완전히 그 물속으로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물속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 물속에서 산, 아가미가 없는 우리 인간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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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저, 포유동물인, 포유, 이제 저 생물학적으로 봤을 때 포유동물인 우리 인간이 아가미가 없는데, 물고기는 아가미로 숨을 쉬지만 우리는 아가미가 없는데 물속에서 살 수 있어요? 물속으로 들어갔다는 것은 죽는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버린 사람이, 아, 나는 이제 물속, 물 밖으로 올라가야겠다. 그렇게 하고 자기 발로 자기가 물을 차고 올라옵니까? 죽어버렸는데. 아, 시체가 되어버렸는데. 아, 죽어버렸는데 어떻게 올라와? 누군가가 끄집어내줘야지. 어? 그것이 바로 물 밖으로 올라와졌다, 이 말. 올라와졌다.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응? 내가 죽었는데, 내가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어. 죽었어. 근데 내가 어떻게 살아납니까? 주님이 나를 일으켜줘야지. 그러니까 주님이 부활할 때 우리도 같이 부활을 했다니까요. 부활 당한 거죠, 우리는. 주님이 나를 일으켜 세우는 것이지. 나는 일으킴을 당하는 거고. 그러니까 물 밖으로 우리가 올라올 수 없어요, 우리는. 아, 죽은 사람이 어떻게 올라옵니까? 죽은 사람이. 물속에 들, 들어갈, 지금 숨은 뭐, 숨이 다 끊어져 버렸는데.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침례를 받는다는 것은 뭐냐면, 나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나는, 나는 옛날에 내가 아닙니다. 사탄의, 사탄을 섬기고 죄를 섬기고 사탄의 종노릇 하는 그런 내가 아닙니다. 나는 이제 완전히 내 호적은 이제 세상에서 이, 이 마귀 호적에서 지금 하나님의 호적으로 천당에 지금 세 번째 하늘에 내 이름, 이름 석자는 올라갔습니다. 나는 호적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응? 김씨에서 박씨로 옮겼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그 물 밖으로 올라와 지는 것이지 올라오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죽은 사람이 어떻게 올라오냐고요. 물속에서 죽어버렸는데. 어? 안 된다. 그래서 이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라니까요. 그걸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내가 나를 구원시킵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시키지. 여기서 올라올 때 그러났지. 이거 잘못됐다 이 말입니다. 올라올 때에 이것도 잘못됐다 이 말이다. 올라오자 이것도 잘못됐다 이 말이다. 이에스브이도 came, come up, came up, 올라왔다 이러죠. 엔아이브이도 올라왔다 그러놨죠. 이게 잘못됐다 이 말입니다. 어? 이런 것을 잘못 번역해놓고 자기들이 킹제임스 성경 번역했다고 큰소리 치니까 지금 참 답답한 노릇이죠. 올라와졌다 이 말이나 죽음 안으로 침례받았다는 말이나, 어? 죽음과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못 박혀 있다는 말이나 주, 주, 그분의 죽음 안으로 침례받았다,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받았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응? 보세요. 그분의 죽음의 모습 안에서 심겨져 왔다. 이게 다 같은 말이라고요 이게.
이 표현만 다양하게 다르다니까요. 내가 늘 말씀드리죠. 예수님이나 그리스도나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아들이나 아버지나 아들이나 주님이나 다 똑같은 말이라니까요. 아, 똑같은 분이다 이 말에 똑같은. 근데 왜 달리 표현했냐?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걸 아는 사람이 바로 성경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에요. 응? 아니, 못 박힌 거는 뭐고, 죽음 안으로 심겨지는 거는 뭐고, 부활의 모습 안에서 심겨져 오는 거는 뭐고, 죽음 안으로 침례는 뭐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받은 것은 뭐고, 이게 도대체 이게 뭔 말인가? 이런 사람은 아직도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 말 뜻을 알아야지. 그래서 이제 그 주님께서 저 영님이시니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왜? 주님의 영님이 계시, 내 마음에 주님의 영님이 계시면, 내 양에, 내 마음에 주님의 영님이 계신다는 것은 뭐예요? 아, 구원받았다는 뜻이 구원도 못 받은 사람 속에 예수님의 영이 들어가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우리는, 우리의 마음은 마옥관 같아, 마옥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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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구유와 같다, 구유. 응? 예수님이 왜 태어날 때 구유에 태어난 줄 아십니까? 그 구유가 우리 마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더러운 내 마음, 구유에는 짐승의 똥이 있잖아요. 짐승의 똥이 있는 그 더러운 곳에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더러운 내 마음속에 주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거 기뻐한 거예요. 주님이 오시니까 당연히 죄는 쫓겨나는 거죠. 당연히 이렇게 주님이 그, 그것이 회개, 구원, 주님이 오셨다, 성령을 받았다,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자녀가 되었다, 어, 또 뭡니까? 응? 새 사람이 되었다, 침례 받았다, 죽음 안으로 침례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 받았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게 내 마음, 그 소막관 같은 양 구유와 같은 우리와 양 우리와 같은 이런, 응? 이런 우리 냄새나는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는 자유함이 있다는 자유함. 여러분, 더러운 곳에서 여러분들이 편안히 누워서 자유함을 누립니까? 그 정신병자지, 그 사람은. 깨끗한 곳에서 마음껏 누리면서 자유함이 있죠. 그리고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봅시다. 이것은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모두 열린 얼굴로 주님의 영광을 거울 속에처럼 눈여겨보면서 영광으로부터 영광까지 동일한 형상 안으로 변화되었으니 곧 주님의 영님에 의한 것처럼 그러합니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형상으로 변화하여 변화되어 이게 아니고 동일한 형상 안으로 안으로 변화되어 안으로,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동일한 형상 안으로 변화되어 있다, 그죠? 근데 그것이 어떻게 누구에 의해서? 주님의 영님에 의한 것처럼. 당연하죠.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죠. 이게 동일한 형상 안으로 변화되었다 이 말이나 보세요. 응?
보세요. 물 밖으로 올라와졌다 이 말이나, 어? 또, 또 뭡니까? 여기 십, 십자가에 못 박혀 있다 이 말이나, 어? 그분의 모습 안에서 심겨져 왔다 이 말이나, 죽음 안으로 침례받았다 이 말이나, 어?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받았다 이 말이나, 다 똑같은 말이나. 그 개념을 가만히 보세요. 다 똑같은 말이 아니에요. 그 개념이, 표현이 다, 다 똑같잖아요. 표현이, 그 뉘앙스가 다 똑같잖아요. 어? 동일한 형상 안으로, 이게 뭐예요? 잃어버린 형상, 그 죄로 인해서 그 뭐랍니까, 저 사탄의 형상으로 보는 우리의 인격이, 우리의 내면의 형상이 마귀 형상으로 바꿔졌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형상으로 다시 변화되어 있는 거예요. 회복된 거예요. 그것이 구원이다 이 말입니다. 동일한 형상 안으로 변화돼야 되는 거예요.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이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어 이게 아니다 말입니다. 동일한 형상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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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돼야 돼요. 죽음 안으로, 어? 침례 안으로, 다 이거 같은 말이다 이 말입니다. 응? 물 속으로, 물 안으로, 물 속이나 물 안으로나 뭐 물 속으로나 다 같은 말이죠. 물 속으로 들어가야 돼. 물 보세요. 물 속으로 내려갔다 그랬죠. 물 속으로. 응? 물로 내려갔다 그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 Into the water, into the water. 응? Into, into, into란 것이 뭐야? 안으로, 속으로 그 말 아닙니까? 안으로, 속으로. 이런 표현 하나하나를 절대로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성경을 대충 그렇게 번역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번역한 거 어떤 사람 보면 딱딱하다, 어렵다, 이상하다, 어색하다, 뭐 어쨌다 저쨌다 말들 하죠. 당연하지. 어? 쉽게 말해서 맨날 라면만 먹는 사람한테 고기 줘보세요. 질기다 어쨌다 뭐 비린내 난다 별소리 다 할 겁니까? 음. 여러분들이 그만, 그만큼 엉터리 말씀을 보고 듣고 배웠다 이 말입니다. 어? 체질 개선을 완전히 시켜야 돼요. 체질 개선을. 개혁성경에 익숙한 사람이 킹제임스 성경 제대로 된 걸 볼 수 있습니까? 그 어색하지 당연히. 저 시골에서 저 고구마만 먹다가 서울에 와가지고 그냥 자동차가 그냥 막 수천 수만 대가 다니는 자, 자, 거기서 와가지고 그 동네 와가지고 어? 고기 반찬에 쌀밥 주니까 그냥 이상한 거지. 오히려 오히려 이상한 거야 그거는. 적응이 안 되는 거야. 적응이. 맨날 깡통 자고 다리 밑에 있던 사람한테 그냥 좋은 집에서 좋은 옷 입히고 그냥 좋은 식사 주니까 그냥 그것이 어색하고 이상한 거예요. 그게 적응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대충 그렇게 그냥 종교생활을 하다가 그냥 설마 지옥 가겠냐, 설마 내가 구원 못 받았겠냐, 세례를 받았는데 신앙 고백하고 사도신경을 했는데, 사도신경 천만 번 해보십시오. 그게 구원하고 뭔 상관이 있는 건지. 그래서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로마 카톨릭이 만든 가짜 신앙 고백 아니에요. 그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사도신경 그거 전부 잘못된 겁니다. 그게. 우리나라는 사도신경 안 하면 이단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단. 네. 네. 저, 저도 이단이고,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이 사도신경 안 하는 사람은 다 이단이라고 찍혀야 될 겁니다. 사도신경 하는 사람이 오히려 이단이에요. 물론 뭐 사도신경 했다고 이단이라 단정할 수는 없지만 그 비정상인데, 비정, 저 정치에서도 그러잖아요. 비정상의 정상화 그러잖아요. 비정상의 정상화. 비정상적인 것을 정상으로 돌려놓겠다 이거야. 어, 박근혜 대통령이 맨날 그러잖아요. 비정상적인 것을 정상으로 돌려놓겠다. 저도 사실 그런 거예요. 지금 비정상적인 성경, 비정상적인 하나의 말씀을 정상적인 말씀으로 돌려놓고자 지금 제가 몸부림치는 거 아닙니까? 음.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십삼 년, 올해 지금 햇수로 이십삼 년 아닙니까? 이십삼 년 동안 내가 이거 지금 만약에 하나님의 앞에 바르지 않다면 저는 완전히 헛짓거리 하는 거죠. 완전히 정말로 진짜 미친 짓을 하는 거죠. 누가 미친 짓을 하는지 두고 봅시다. 하나님 앞에 가보면 압니다. 비정상의 정상화, 비정상적인 말씀을 정상적인 말씀으로 바꿔놔야 됩니다. 어? 틀린 말씀을 옳은 말씀으로 바꿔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잘못 알고 있고 잘못 믿고 있는 거, 그걸 똑바로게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고 또 의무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죠. 자, 긴 시간 여러분에게 감사하고 지난번에 빠졌던 거 조금 미흡한 부분을 제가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